할렐루야. 오늘도 금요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280장 찬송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모든 만물의 주권자가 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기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 주님 앞에 산제물로 드리는 우리가 되기 위하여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한 우리의 삶을 이 시간 주 앞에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죄악과 주님 앞에 저질렀던 악행을 회개합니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던 바울처럼 우리도 오늘 그렇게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땅의 것만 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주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난 밤에도 평안한 단잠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이렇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만물의 꽃들이 피며 이제 봄이 왔음을 알리는데 하나님, 우리 심령에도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이 꽃들이 피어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귀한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꽤 오랜 기간, 이제 2달이 넘게 격리 기간으로 갖고 있습니다. 지치고 힘들지만 주님, 온 가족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금 하나로 엮어져 주님만을 바라보고 예수 잘 믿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자자손손 대대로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이 상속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학교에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로하신 부모님들도 건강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 또 19로 인하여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참혹한 일들이 많이 있기에 속상하고 안타깝지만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 주님께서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어떠한 위험으로부터 이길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특별히 어려운 기간 가운데 있는데 저들도 건강하게 보호하시고 단 한 사람도 감염으로 힘들어 어려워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선교 현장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해 나가고 우리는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물질로 지원하며 그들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또 흩어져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디 있든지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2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15절인데 읽는 것은 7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692면, 구약성경 692면 28장 1절부터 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그 산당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아멘. 오늘은 유다 왕국의 최악 아하스라는 제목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유다는 4대 왕이었던 그 여호사밧 이후로 실로 오랜만에 하나님 앞에 정직했던 왕, 그 요담을 맞이했습니다. 여호사밧부터 요담까지 그 한 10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동안 100년 동안에 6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모두 다 뭐 바알을 숭배하던 사람들 아니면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좀 잘 믿다가 나중에는 변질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11대 왕이었던 이 요담, 100년 만에 나타나서는 하나님을 잘 섬겼고 나라를 태평성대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 100년을 기다려 맞이했던 요담 왕이 그 왕위에 16년 동안밖에 있지를 못했습니다. 죽어서요. 그리고 그 아들 아하스라는 청년이 20살 나이로 유다 12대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또 우려하던 일이 나타난 거예요. 이 아하스는 전혀 다윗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라서 아주 대놓고 바알을 섬겼어요. 1절 보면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그는 우상을 많이 만들었고요. 또 힌놈의 골짜기라는 곳에 가서 분향을 했습니다. 그 힌놈의 골짜기가 어디냐면 그 유다와 베냐민의 그 경계 지역인데요. 여기는 가파른 바위들이 깊고 좁은 협곡을 이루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골짜기, 아주 그 험한 그 골짜기 아래에 산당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산당 이름이 도벳이라는 이름이에요. 도벳. 이 도벳에서는 이 이방 종교 제사를 많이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도벳에서는 자식을 불태워 드리는 그 몰록신을 섬겼습니다. 근데 이 왕이었던 아하스, 이 인간도 그곳에 가서 그렇게 자기 아들을 갖다가 불태워 드리면서 몰록에게 제사를 드린 거예요. 이게 가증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행위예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산당에도 가도 작은 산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분향을 했어요. 얼마나 가증한 일입니까? 이런 이 우상을 숭배하고 희생제사를 드렸던 이 힌놈의 골짜기, 이제 훗날 요시야 왕이라고 등장하죠. 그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할 때 이 힌놈의 골짜기를 쓰레기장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쓰레기를 모아놓고 불을 태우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폐기물로 인해서 늘 이 힌놈의 골짜기는 악취가 나고 연기가 자욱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서는 야, 저거 정말 지옥 같아. 이 냄새도 그렇고 막 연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지옥의 모습을 연상해서 이 힌놈의 골짜기에서 이름을 따가지고 지옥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지옥이라는 의미가 게헨나거든요. 게헨나. 이 게헨나는 지옥을 의미하는 이 히브리어인데요. 이 게헨나가 게벤 힌놈, 그러니까 힌놈의 아들 골짜기 이런 뜻이에요.
거기서 유래된 말입니다. 얼마나 악취가 나고 그냥 이 연기가 자욱했으면은. 그래서 이제 여호와 증인은 옳다구나, 요걸 따가지고서 이 지옥이 없다는 거예요. 게헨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게헨나는 뭐냐? 쓰레기 태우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지옥이라고는. 물론 그들은 천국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지상 천국을 이제 믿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지옥이 있음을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지옥이 있기 때문에 게헨나의 그 악취와 연기를 보면서 이제 지옥으로 비유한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힌놈의 골짜기, 그곳 훗날은 이제 쓰레기 태우는 곳이 됐지만 이 아하스 왕 때는 여기에 이제 자기 자식을 불태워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건 대단히 가증한 일이었는데 이 아하스는 아버지 요담하고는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간 그런 아들이에요. 그래서 유다의 왕들 중에서 가장 악한 왕 한 명을 꼽아라 그러면 아하스예요. 그러면 이렇게 불안한 삶을 이제 살았던 아하스 왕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 베가와 아람 왕 르신을 사용을 했어요. 자, 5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즉 아람 왕은요, 유다를 공격하면서 유다 백성들을 많이 잡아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왕이었던 베가는 유다 군사 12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왕자인 마아세야도 죽이고 국내 대신 아스리감, 총리 대신 엘가나까지 죽였어요. 뿐만 아니라 물건도 엄청나게 노력해갖고 유다 백성 20만 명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이 엄청난 재난이 5절에 뭐로 시작하냐면 그러므로. 그건 그 아하스의 그 가증한 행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셨어요. 그래서 그러므로야. 6절에도 그 이유를 다시 설명해요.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쟁은 어떤 연유로 해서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느냐? 그 당시에 앗수르라는 신흥 강국이 등장을 하면서 주변 나라들이 이제 위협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람은 바로 북이스라엘 위란 말이에요. 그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왕들끼리 야, 우리 서로 연합을 하자, 동맹을 맺자. 그래서 반앗수르 여기 정책을 펴자. 이제 그렇게 둘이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리고는 유다 왕 아하스에게 너도 같이 참여해라 하고 그렇게 이제 청원을 한 겁니다. 하지만은 이 아하스 왕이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 왕이 유다를 선제 공격하게 된 겁니다. 엄청난 피해를 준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제 징계를 통해서 유다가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뭐 이스라엘 왕 베가나 아람 왕 르신이 뭐 하나님을 잘 믿었느냐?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그들은 뭐 더 악해요. 그러나 그들이 악한 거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이 아하스가 악한 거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신앙인과 불신자가 똑같이 악한 일을 한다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 때문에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누구한테 더 책임을 물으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하스와 유다를 징계하시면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뭐 심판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가 하나님의 이제 그 막대기로 사용돼서 유다를 징계하는데 12만 명을 죽인 것도 모자라서 20만 명을 포로로 잡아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 이제 막습니다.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그 북이스라엘에게 보내요. 그리고는 그 군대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하고 호통을 쳐요. 하나님께서 유다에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사용한 것인데 너무 노기가 충천하고 살육의 전쟁을 치르고 그것도 모자라서 형제된 유다를 노예로 잡아가려고 한다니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책망을 한 거예요. 이제부터라도 빨리 포로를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 임할 것이다 하고 경고를 했어요. 하나님은 형제를 노예로 삼는 걸 금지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자 그 이스라엘 중에 이제 에브라임 두목들이 포로를 빨리 풀어주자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제안을 한 겁니다. 그리고는 벗은 자가 있으면은 뭐 옷을 주고, 또 신발이 없으면 신발을 주고, 아픈 자가 있으면 돌보고 먹을 것을 주고, 그러면서 이 포로를 전부 다 유다 땅으로 돌려보내요.
이렇게 보면은 좀 남북 간의 어떤 민족에는 서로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하나님은 심판 중에서도 당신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총체적으로 부패한 유다 왕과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을 완전히 끊지를 않으셨어요. 왜냐? 하나님은 지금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제 아하스 왕이 깨닫고 돌아와야 되는데, 여러분, 무식한 사람의 특징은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계속 그 길을 가잖아요. 지금 아하스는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거부합니다. 손해를 보고 피해를 입어도 돌아오지 않는 참 우직한 바보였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강성한 삶을 살고 또 어떻게 하면 초라한 삶을 사는지를 우리는 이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서 어려움이 있게 되면 여러분 곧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며 다시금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복되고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